도남공업지구 혁신지원 플랫폼 조성으로 농산물 스마트 물류단지 조성을 갖고 활동하시는 분들이 상 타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.
지금부터 민선 팔 기 출범 일 주년 기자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지난해 민선 팔 기를 시작하면서 저는 늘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약속한 것은 꼭 지키는 시장이 되겠다고 다짐드렸습니다. 더 나은 영천의 미래를 만들겠다는 막중한 책임감으로 시민과의 대화, 청년 소통 간담회, 경로당 어르신 등 각계각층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축사, 공단 악취 현장, 위험교란과 같은 생활 현장을 찾아다니며 일 년을 하루같이 바쁘게 달려왔습니다. 앞으로도 첫 각오와 다짐대로 더 낮은 자세로 지역사회 통합을 이끌어내고 시민 행복과 위대한 영천 건설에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. 영천의 백년대계 초석이 될 대구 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경마공원 연장사업은 지난해 말 기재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돼서 명상치유, 레포츠 체험까지 가능한 산림복합 체험관을 개장해 찾아오고 싶은 문화관광도시의 매력도 한층 높였습니다. 올해는 지방자치단체 혁신평가에서 경북도 내 유일 우수 지자체 선정, 경북 문화유산 분야 평가 최우수상 수상, 스마트 성장도시 영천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. 시민들이 더 나은 삶을 누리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. 기업 투자 유치 기반을 조성해 알짜기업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. 오 개소의 백십만 평 산업단지 조성에 박차를 가한 결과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가 공정률 육십 퍼센트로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금호지역 청년친화 이웃사촌마을 조성사업 등 중장기적인 연계 방안을 마련해 인구 유입과 경제 활성화 시너지를 높여가겠습니다.
질의하시기 전에 손을 한번 들어주시고 또 언론사 명과 본인 성명을 말씀하신 후에
또 언제쯤 이 공사가 착공할 수 있는지,
이천이십구 년에 지하철이 달리는 그런 기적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미래 산업으로 요즘 그 각광받고 있는 수소 산업 등에 대한 이런 저 어떤 청사진이 필요하지 않느냐.
모든 분야의 기본이 되는 쾌적한 환경의 기본이 되는 것은 환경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꼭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
취하고 있는 포지션 자체가 어, 대구, 경산, 포항이라 하는 그런 어떤 그런 굵직굵직한 도시에 둘러싸여져 있습니다.
아주 큰 축제라고 다 널리 알려지가 있는데 한인마을에 오면은 한방에 대한.
저 앞으로 우리 한인마을 한약 축제할 때는 뭔가 볼 거를 뭔가 보여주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어, 시에서 돈을 받아서 단체로 움직이면서 거기에서 또 뽑아서 상을 받고.
시의, 시나 정부의 보조금 갖고 활동하시는 분들이 상 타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신중하게 검토를 하도록, 오직 시민만 보고 일하겠습니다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걸어두고 있습니다. 취임 오 년 동안 한시도 잊지 않는 저의 다짐이자 각오입니다. 지금까지 그래왔듯 초심을 잃지 않고 오직 시민 행복과 영천 발전을 위해서 진심을 다하는 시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천시.